첫째, 시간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가난해지는 사람은 돈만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시간을 돈보다 더 소중히 여깁니다. 휴대폰을 붙잡고 무의미하게 스크롤을 내리는 시간, 쓸데없는 말다툼에 쓰는 시간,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시간. 이 모든 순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손실입니다. 부자는 시간을 관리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루를 설계하고 가장 중요한 일부터 집중합니다. 시간을 잃는다는 것은 곧 기회를 잃는 것이며 기회를 잃는 것은 부를 멀리 보내는 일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둘째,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보여주기 위해 쓰는 돈, 남들에게 과시하기 위한 명품, 순간의 감정에 휩쓸린 충동 구매. 이것은 부자가 되는 길을 가로막는 습관입니다. 부자들은 소비를 하기 전에 반드시 묻습니다. 이 지출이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가? 이 돈이 내 미래를 더 크게 만들어주는가? 돈을 쓰는 것과 낭비하는 것은 다릅니다. 부자는 가치 있는 소비에는 과감하지만 쓸데없는 지출에는 철저히 단호합니다. 셋째, 투자를 미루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더 생기면 투자하겠다. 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작은 돈이라도 일찍부터 투자합니다. 주식, 부동산, 지식, 자기개발. 돈이 스스로 불어나도록 만드는 습관을 가집니다. 투자는 단지 돈을 불리는 기술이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는 태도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10년 후, 20년 후 완전히 다른 삶을 만들어줍니다. 넷째, 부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말과 태도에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받습니다. 늘 불평하는 사람, 늘 남을 비난하는 사람, 늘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우리의 사고도 갇히게 됩니다. 부자들은 자신을 끌어내리는 관계를 정리하고 긍정적이고 도전적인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에너지는 전염되며 성공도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가장 자주 만나는 5사람의 평균이 바로 당신이다. 이 말처럼 우리는 만나는 사람을 통해 성장하거나 멈추게 됩니다. 다섯째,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가난해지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다 배웠다. 더 이상 필요 없다. 하지만 부자들은 끝없이 배웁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며 늘 자신을 확장합니다. 지식은 돈이 되고 경험은 자산이 되며 성장은 곧 부의 크기가 됩니다. 부자들은 배움을 멈추지 않음으로써 시대의 흐름을 앞서가고 새로운 기회를 먼저 잡습니다. 이 5가지 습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으며 투자를 미루지 않고 부정적인 관계를 멀리하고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 성공은 더 많은 것을 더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나를 가난하게 만드는 습관을 하나씩 버리는 데 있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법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당신도 이 5가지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부자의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 속에서 시작됩니다.